코로나 서바이벌입니다. 워싱턴 디씨 보건국장이 워싱턴 지역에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가 폭넓게 퍼져 있다고 밝혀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워싱턴 지역 정부는 변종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로 확산돼 있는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는데요. 현재 워싱턴 지역에는 감염력이 훨씬 강해진 영국 변종 바이러스 감염 환자 여덟 명과 남아공 변종 바이러스 환자 네 명이 발생했습니다. 보건국장은 당국에서 변종 바이러스 검사를 하는 케이스가 매우 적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변종 바이러스 환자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단 감염이 의심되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게 돼요. 이 검사에서 일반적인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변종 바이러스 감염자도 모두 양성 판정이 나옵니다. 당국에서는 지난달부터 양성 판정 검체 중 극히 일부분에 대해서만 변종 바이러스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비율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뉴욕시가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비율로 변종 바이러스 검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자랑하는데 그 비율이 일 퍼센트에 불과해요. 전문가들은 워싱턴 지역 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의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에 대해서만 변종 바이러스 검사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모든 감염자를 대상으로 변종 바이러스 검사를 하면 더 많은 감염 사실이 확인된다는 뜻인데, 그렇다면 보도를 통해 알려진 것보다 훨씬 광범위한 커뮤니티 감염이 진행되고 있다는 추론이 가능해집니다. 어린이용 백신이 나오려면 일 년 이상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화이자 등 네 개 백신 회사가 십이 세 이상 어린이와 청소년 백신 임상실험을 진행하고 있는데 빠르면 올 여름 당국의 허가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십이 세 미만 백신은 아직 임상실험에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어린이용 백신 개발이 늦춰지는 가장 큰 이유는 서둘러 개발할 필요성이 그리 높지 않기 때문인데요. 어린이는 코로나에 걸리더라도 대부분 심각한 상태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개발자들도 개발 이익이 높지 않을 것으로 판단해 시급하게 개발할 필요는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공식적으로 지금까지 미국에서만 모두 이백팔십이만 명의 어린이가 감염된 것으로 보고됐지만 무증상이나 경미한 증상을 보였던 어린이까지 합친다면 오백만 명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일각에서는 어린이의 증상이 덜한 것뿐이지 감염 비율은 성인과 동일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하는 만큼 서둘러 백신을 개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가 비만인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우선 접종 대상자에 포함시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디씨 보건국은 비만인과 흡연자, 고혈압, 천식 환자 등을 대상으로 백신 우선 접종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비만 지수 비엠아이 이십오 이상인 주민은 모두 접종 우선순위에 포함시켰습니다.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남성이 칠십육 점 오육 킬로그램이 넘어가면 백신을 맞을 수 있다는 얘긴데 미국 남성의 평균 비엠아이 지수는 이십구예요. 보통의 미국 남성은 모두 비만인으로 간주돼 백신을 우선적으로 맞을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워싱턴 디씨는 비만 외에도 고혈압, 흡연 등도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시켰는데 흑인 저소득층 중에서도 비만과 고혈압, 흡연 인구가 많기 때문입니다. 보건당국은 백신 접종자들이 백인 고령층에 몰리는 현상을 막기 위해 이 같은 접종 순위를 정했다고 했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는 비과학적인 방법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해 식당 유색인종 종업원의 팁 수입이 백인보다 훨씬 많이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비영리 단체 원 페어 웨이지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워싱턴 지역 등 전국 사만여 명의 식당 근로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흑인 근로자의 구십 퍼센트가 팬데믹 이후 소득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어요. 백인은 칠십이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요. 흑인 근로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팬데믹 이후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요구했다는 이유로 팁을 적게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백인은 오십팔 퍼센트였죠. 대부분의 주정부는 팁 근로자에 대해 연방정부 최저시급 이 점 일삼 달러 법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식당 종업원이 임금 대부분을 팁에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팁 소득 감소는 직접적인 생계 위협 요인이 되죠. 팬데믹 이전에도 유색인종 근로자는 백인 근로자에 비해 더 적은 팁을 받았는데 팬데믹으로 인해 식당 근로자가 손님에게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를 요청하는 일이 많아지면서 팁을 예전보다 훨씬 더 적게 주는 사적 보복 현상이 유색인종 근로자에게 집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전체 손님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마스크와 거리두기 규정을 위반하고 있고 종업원으로부터 규정을 지켜달라고 요구받은 손님의 이십 퍼센트 이상은 끝까지 이를 거부하고 매니저와 공권력 개입 사태까지 초래합니다.
또 종업원으로부터 지적을 받은 손님은 빈정이 상해서 팁을 줄이거나 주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는데 이럴 때 종업원이 유색인종이라면 팁을 줄이는 비율이 훨씬 더 큰 것입니다. 워싱턴 지역정부가 이 지역에 거주하는 연방정부 공무원의 백신 접종 책임을 놓고 연방정부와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현재 버지니아와 메릴랜드, 워싱턴 디씨에 거주하는 연방정부 공무원 중에서 필수 업종으로 지정된 공무원은 모두 삼만여 명에 달합니다. 워싱턴 지역정부는 공동 성명서를 통해 연방재난관리청 페마가 백신 공급난을 해결해주지 못한다면 이들 필수업종 연방공무원의 접종이라도 책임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필수업종 연방공무원은 거주지역과 상관없이 직장이 위치한 지역의 정부가 백신을 공급해야 하는데요. 워싱턴 디씨는 지금까지 할당받은 백신 육만 이천 개 중에서 이만 육천 개를 타 지역 거주자에게 접종했습니다. 이들은 대개 버지니아와 메릴랜드에 거주하면서 워싱턴 디씨의 필수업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워싱턴 디씨가 이 문제에 대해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하자 버지니아와 메릴랜드는 만 육천 개의 백신을 양보해야 했습니다. 백신 공급이 갈수록 어려워지면서 신경이 날카로워진 지역정부가 연방정부 공무원 백신 접종을 놓고 갈등을 빚는 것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직장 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우려해 자발적으로 퇴직하거나 복직을 거부한 근로자에게 실업급여 자격을 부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작년 삼월 이후 감염에 대한 우려 등으로 자발적으로 퇴직한 근로자는 이백오십만 명이며 무급휴가나 피피피 수혜 후 복직 명령을 거부하고 사퇴한 근로자는 백오십만 명에 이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안전하지 않은 직장에서 일하는 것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실업급여 혜택을 주지 않는 것은 지나치게 가혹하다면서 행정명령을 통해 연방노동부에 지침 변경을 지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행정명령에 서명한 후 복직 요구를 거절했다는 이유로 실업급여를 주지 않는 것은 잘못된 행정이라며 어느 누구도 죽음의 감염병과 생명의 안전을 놓고 선택하도록 강요받지 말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실업급여 재원 중 일부만 연방정부가 부담하고 실질적인 운영 책임은 주정부가 맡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의 의지가 그대로 관철되긴 힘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서바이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